아, 스물여섯 개 대표단이 왔는데 이건 주애예요. 이게 처음이자 주애가 등장한 마지막 모습입니다. 김주애는 성루에 못 올라갔습니다. 중국은 북한의 세습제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시선이 시진핑으로 가야 되는데 외신들이 어떻게 돼요? 김주애의 공식 행사의 등장을 원하지 않았을 것 같다. 그러나 돌아올 때는 다릅니다. 조선중앙텔레비전에서 오십 분짜리 기록영화를 보여줬는데 여기에 김주애는 여러 번 나옵니다. 북한 주민들에게는 후계자로서 국제행사 무대에 얼굴을 디밀었다라는 거죠. 자, 이제 김주애 방중의 세 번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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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제입니다. 바로 김주애 미스터리입니다. 주애 갔습니다. 주애가 이천십삼 년생입니다. 이천십삼 년생. 이천십삼 년생 일월 내지 이월생으로 추정이 됩니다. 아니면 삼월, 사월도 있을 수 있겠죠. 어쨌든, 어, 이천십삼 년 상반년도, 그 중에서 아마 일, 사분기 정도로 추정이 돼요. 그건 어떻게 하느냐? 데니스 로드먼, 미국 프로농구 악동이 이천십삼 년 구월에 에, 인터뷰를 했는데, 지난 여름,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 여름이겠죠. 내가 원산에서 김정은 일가와 휴가를 보냈다. 어, 그런데 주애라는 아이를 내가 안아봤다 그랬거든요. 안았어요. 이게 젖먹이를. 그러니까 지금 이천십삼 년생이고 상반년도. 왜냐하면 젖먹이 정도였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반기, 바로 뭐 여름이면 유월 달에 태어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유월 달에 뭐 가질 못하죠. 그러니까 안을 정도였으니까 제가 일, 이, 삼월 정도라고 하는 거고, 주애 이름도 맞습니다. 확인됐습니다. 김주애, 사랑주자, 아, 저 주인주자 사랑의 자입니다. 김정은이 직접 붙였다고 그러고요. 자, 김주애 미스테리. 이게, 이게 유월 삼일 날, 왜냐, 이일 날, 일일 날 출발해서 이일 날 새벽에 단둥을 통과했고, 어, 이일 날 도착했으니까 신문은 삼일 날 날 거 아니에요. 노동신문에. 자, 노동, 조선노동총비서, 조선민 어쩌고저쩌고 김정은이 중화인민국에서 베이징에 라고 나오죠. 자, 요게 주애입니다. 요게. 요게 주애입니다. 요게 주애. 요건 최선이고, 김정은, 아, 요건 뭐 지금 중국의 그 다, 서열 오 위 정도 되는 인물이 나와서 지금 최고 예우를 해준 거죠. 아, 스물여섯 개 대표단이 왔는데, 이건 주애예요. 주애 처음 잡혔습니다. 여기 주애입니다. 자, 요것도 주애입니다. 요것도 주애. 요게 처음이에요. 요게 처음이자 주애가 등장한 마지막 모습입니다. 사박 오일 동안. 아니, 물론 이제 돌아올 땐 좀 다릅니다만은. 요 장면이에요. 요 장면이고 사라졌어요.
자, 기억나세요? 톈안먼 성루에 김정은 혼자 올라갔죠? 좌정은 푸틴. 거기에 우원식 우리 국회의장도 계셨고, 거기에 퍼스트 레이디들이 좀 몇 명이 있었어요. 그런데 김주애는 성루에 못 올라갔습니다. 성루에. 그럼 여기에 자, 지금 요 그림을 보면 김정은이 있고 김주애가 있고 최선희가 있죠. 그럼 아빠 따라 놀러 갔다면 이렇게 두 번째 안 나오죠. 요 뒤에 기차 안에 숨어 있다가 아니면 수행원들이 나오든지 했겠죠. 자, 김정은이 두 번째 김주애를 정복을 입혀서 내렸다는 얘기는 얘가 서열 세컨야 두 번째라는 걸 만천하에 공개하는 겁니다. 만천하에. 그럼 왜 이 다음부터 사라졌느냐? 자, 김주애가 가는데 중국 당국이 허락을 안 하면 주애는 못 갑니다. 주애는. 그러면 중국 당국이 허락을 했을 텐데 공식 행사는 왜 못 가느냐? 톈안먼 성루는 왜 못 올라가느냐? 첫 번째는 중국은 북한의 세습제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청나라라고 하는 봉건체제를 무너뜨리고 그 이후에 중국이 만들어졌으니까 그런 세습은 봉건적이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마오쩌둥 부인 강청, 장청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이 사고치고 온갖 문제를 만들어 놓으니까 이 가계로 권력이 이어지는 것, 여기 아주 부정적이에요. 그리고 여성이 최고 권력을 휘두르는 거에 대해서도 바로 그 장청 때문에 상당히 불편해요. 지금 북한 최고, 지금 중국 최고 그, 어, 그 서열 십 위 안에 여성이 있나요? 없잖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김주애 이, 이 세습에 대해서 다 부정적이고, 두 번째, 자, 김주애가, 김주애가 설치고 다니면, 김주애가 톈안먼 성루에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모든 시선이 시진핑으로 가야 되는데 외신들이 어떻게 돼요? 다 주애로 갈 거 아니에요. 재밌으니까. 어머, 쟤 봐라. 라고. 그러니까 중국이 제가 보기에는 김주애의 공식 행사의 등장을 원하지 않았을 것 같다. 자, 그러면 자, 주애는 뭐 했을까요, 여기서? 자, 베이징에 있는 중국 대사관에서 게임만 하고 있었을까요? 아니겠죠. 아마 수행원들을 데리고 견문을 넓혔을 겁니다. 중국 베이징의 요소 요소를 다녔을 가능성이 있고요. 물론 중국이 삼엄하게 경호해 줬겠죠. 아니면 베이징 인근에 있는 경제적인 발전이나 이런 걸 볼 수 있는 지역을 갔을 가능성이 높다. 나름대로. 자, 어찌됐건 요 모습이었고요. 그러나 돌아올 때는 다릅니다. 돌아올 때는. 자, 이게 이제 돌아왔으니까 이제 육 일날 바로 이제 노동신문이 오 일날 왔으니까요. 육 일날 나온 일면입니다. 일면.
자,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 야, 여기랑 비교해 보세요. 요거는 일면이고 김주애는 나오긴 나왔어요. 이렇게 보여졌어요. 자, 돌아올 때는요. 여기 김주애예요. 여기 조금 지금 창밖에 뭐 보고 있죠? 뭐 있나 봐요. 최선희는 멍하게 딴 데 보고 있고 모든 사람 창밖을 보고 있죠? 여기 김주애예요. 어디 서 있어요? 바로 앞에 서 있잖아요. 중앙에. 그 다음에 내릴 때는요. 내릴 때 바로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정중앙에 위치했죠. 여기 김정은이 여기 김주애거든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그 다음에 요때 예, 끝나고 나서 요 육 일날 오 일날 왔으니까 바로 육 일날 요 신문은 나온 날 조선중앙텔레비전에서 오십 분짜리 이 기록영화를 보여줬는데 여기에 김주애는 여러 번 나옵니다. 대사관에서, 그러니까 베이징에 있는 대사관에 내려서 그 영접을 받는 장면부터 시작해서 김주애가 아주 많이 나와요. 그러면 자, 베이징에는 그냥 중국은 그냥 그림자로 취급했는데 북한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이 장면에서는, 많은 장면에서는 김주애는 뭐라고요? 아, 활발하게 활동하고 왔구나 라는 암시를 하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아, 중국이란 북한 사람들은요 해외를 못 나가기 때문에 중국만 갔다 와도 어마어마하게 생각해요. 세상 다 갔던 걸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 천하의 중국의 아, 김정은, 김주애 동지 이러면 몰라요, 일반 사람들은. 아, 존경하는 자제분께서 갔다 왔어. 아, 세계적인 외교를 하고 왔구나. 좌정은 우푸틴인데 거기에 김주애가 갔다 왔구나 라는 걸 지금 연출하는 겁니다, 지금. 자, 이거, 이것도 뭐죠? 이게 지금 그 김주애, 김주애 지금 이게 다 김주애. 이것도 김주애죠. 김주애. 여기 지금 기록 영화에서 지금 북한에 내린 장면이에요. 지금 내린 장면. 지금 그 이 여러 장면들을 지금 역에 내린 장면을 지금 기록 영화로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공식적으로는 딱 그 장면 나왔지만은 여러 장면을 지금 찍은 겁니다. 지금 이게 지금 처음 이게, 이게 지금 베이징역이네요. 베이징역에 베이징역에 내려서도 김주애만을 부각시키는 이런 영화들을 지금 이런 장면들을 내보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김주애가 활발하게 외교한 것처럼 지금 그 페인팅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 또 나오죠? 여기 이제 북한 대사관입니다. 김주애 나오죠? 여기. 여기 김주애 또 나오죠. 정중앙에 김주애. 북한 대사관에 내려서 걸어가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 김주애가 아주 활발하게 아, 베이징에서 외교했네 이렇게 보이겠죠. 자, 이건 이제 내리는 장면입니다. 내리는 장면. 그리고 전에요? <laughs> 아니, 이거 저 자랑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laughs> 채널에. 자, 김주애 공개 행사는 중국이 막았을 가능성이 있고, 막았을 가능성이 있고, 북한 주민들에게는 후계자로서 국제행사 무대에 얼굴을 디밀었다라는 거죠. 딱 정중앙에 있잖아요. 지금 정중앙에. 자, 이게 김주애 미스터리고요. 자, 김주애는 이렇게 진화했습니다. 처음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팔일에 아이고 애띠죠? 아빠 애띠긴 뭐랬대. 이게 아이씨비엠 발사하는 데 나왔거든요. 참 블랙 코미디예요. 그러더니 이천이십삼 년 일 년 지났더니 어떻게 돼요? 가죽 코트 입고 완전히 정, 이게 북한에서는 경천동지할 사진이에요. 원래 최고 지도자가 중앙 아니면 안 나와요. 이러면 김정, 그러니까 최고 지도자가 배경으로 처리되면 그 사진사 처형당합니다. 근데 이건 뭐예요? 김주애는 아주 어른스러운 모습으로 정중앙에 있고 정은이는 어떻게 돼요? 배경 처리되었네요. 이렇게. 자, 그러니까 이번에 이 그림만 봐도 일 년 만에 김주애가 이렇게 진화했거든요. 그 다음에, 아, 이 시간 다 됐네요. 그 다음에 호칭도요. 처음에는 사랑하는 자제분 하더니 내가 사랑하는 거야. 존귀하신 하더니 그 다음에 뭐라고요? 존경하는. 그 다음에 사랑하고 존경하는. 그 다음에 조선의 샛별 여장군까지 지금 바뀌었습니다. 북한에서 별은요, 지도자를 의미합니다. 아무나 별이라고 안 해요. 김일성, 김정일, 그 다음에 김일성 부인 김정숙, 김정은만 별인데 얘는 셋 별이네요. 장군도 아무나 안 써요. 어? 별 달면 장군 아니야? 북한의 별 단 사람들은 장령이에요. 장군은 누구냐? 김일성 장군, 김정은 장군, 김정일 장군, 김정숙 장군, 그 다음에 조선의 샛별 여장군 김주애까지였습니다. 자, 숨가쁘게 우리 네이비실 <laughs> 얘기도 했고요. 세 가지의 숨은 그림 음, 봤습니다. 북중관계, 양측 이해관계에 따라서 회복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푸틴은 두 방을 매겼습니다. 잠자리 뺐고 김정은이 네가 파병했어? 아, 라고 폭로했고요. 희생 많았다는 거 우리가 확인해 봤습니다. 그리고 김주애, 네, 김주애 띄우기 의도까지 있다는 거 확인해 봤습니다. 예, 일곱 시 땡입니다. 저도 이제 퇴근해야 되고요. 예, 오늘 아, 김정은 방중 뒷얘기 숨은 그림 알아봤고요. 자, 다음 주 저녁 일곱 시에 또 뜨거운 따끈따끈한 소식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